파스로 띄워줍니다. 카이스의 강타 바운드 박경민 백토스 오래오래 연타.
어, 또 서재덕 선수의 노마크를 디그를 해내면서
백이십육 개, 백사십일 개. 디그 성공. 백시 육서영. 자, 오지혁이 또 따라잡았습니다.
아, 잡았어요.
이한비 스파이크.
자, 이거는 뭐 또 기업은행은 마침표를 좀 찍어주면서
숙이면서 받고 있는 아가메즈 나경복 오픈 스파이크 정민수 손에 맞고 <laughs> 예, 이걸 또 한 번 건져냅니다.
그러니까 도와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민수 선수 보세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진정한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갑니다. 박경민 스파이크. 자, 살려냈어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넘깁니다. 부용찬! 재치있는 플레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점 차 완전히 숙였어요.
야, 코트 안에 있는 모든 선수가 속았어요.
와, 토스하는 줄 알았었는데
네.
넘깁니다. 포인트를 만들었어요. 부용찬.
연속 득점이 절실한 대한항공이에요. 강한 서브 몰아칩니다.
아, 네, 나오네요.
서브에이스 정지석!
아, 네, 확실히 이렇게 중요한 순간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서브에이스를 기록할 때마다 역대 통산 서브 성공 삼백오십 개째를 이 호로 달성하는 정지석 선수입니다.
표승주 성공.
자, 지금은 이제 그렇죠.
득점인데요.
김하경 세터하고 지금 표승주 선수하고 딱
네. 어떤 김하경 세터, 표승주의 공격. 기록상은 표승주 선수가 이제 삼천 점 달성을 했기 때문에 기준 기록상을 받았죠.
팀 모두 왼쪽 산타나 터치아웃입니다.
자, 김호철 감독과 하이파이브를 하고요. 네.
그 정도로 잘 맞는 공격이 나왔습니다.
자, 때리는 것보다 하이파이브가 더 셌어요.
<laughs>
빠르게 빠르게. 네. 아, 나이스 디그.
네.
지금은 뭐 안혜진 선수의 토스가 아주 적당히 갔습니다.
예.
강성현과
돼요.
넉넉하게 올렸어요. 오른쪽으로.
아, 비에라 블락아웃.
이제 승리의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케이비손해보험. 카드 왼쪽으로.
아, 지금 토스 별로 안 좋아요.
셧아웃. 승점 두 점 매치포인트 케이비. 황승빈 에이스 블로킹으로 끝내는 박진우.
어, 다시 박진우.
자신의 역대 한 경기 최다 블로킹 신기록.